안녕하세요. 알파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이라 음, 어, 편하게 입고 왔습니다. 어, 양해 부탁드리고 어, 내용을 한번 어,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우울과 그 다음에 어, 애도와 그리고 눈물을 흘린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인간은 왜 울까요? 어, 간혹 동물들도 운다는 말이 있는데 어, 인간의 눈물하고는 좀 그 성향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의 눈물은 어, 상징성이 매우 강하죠. 그리고 동물의 눈물과 가장 큰 차이는 어, 인간의 이 눈물은 이 상대방하고 의사소통의 어, 수단이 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또 눈물을 흘리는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감동을 받았을 때나 누군가가 내 곁을 떠났을 때나 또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 그리고 반대로 소중한 것을 얻었을 때 등등 그 표면적인 의미는 아주 다양해 보입니다. 어, 현대사회에서는 이 많은 사람들이 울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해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울 수 있는 능력과 그리고 울 수 있는 기회는 어, 다른 사람과 친밀한 관계를 맺을 때 어, 생기는 거거든요. 어, 그런데 현대사회는 이 개인주의와 또 핵가족화 뭐 이런 것도 당연히 문제지만 또 자본주의로 인해서 어, 인간과 물질, 그러니까 돈 같은 물질들, 어, 이것의 가치가 좀 전도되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가족을 위해서 이제 헌신을 하고 돈을 벌었다고 한다면 최근에는 돈을 위해서 가족을 희생하는 형태로 어, 가치가 좀 전도된 것을 많이 목격을 합니다. 그래서 뭐 야근을 어, 하고 또 출장을 다니고 어, 이렇게 어, 열심히 일을 하느라 오히려 가족들과 지내는 행복한 시간들을 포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가치가 전도된 사회 속에서 계속 우리가 살다 보면 어, 그 후손들은 음, 완전히 전도된 것부터 배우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 뭐가 진정 소중한 건지 잊어버리게 되겠죠. 어, 이렇게 인간이 인간 자체로서 소중하던 시절은 어, 우리 인간이 눈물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서로를 위한 눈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예전에는 어, 나보다는, 나 자신보다는 어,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살아가던 그런 사람들이 많았던 반면에 현대에는 좀 그렇지 못하죠. 그래서 예전에는 사람끼리 정이 많고 사랑이 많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들이 단절되면서부터 우리는 이제 울 수 있는 능력을 어, 상실해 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눈물 그리고 운다는 것을 정신분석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일단 운다는 거는 애도거든요. 어, 상실한 사람, 그리고 어, 상실한 대상, 그리고 어, 이 현실을 받아들이는 과정이죠. 어, 그래서 우리는 우는 것이 끝나고 나면, 다 울고 나면 우리는 성장을 합니다. 누구든지 평생 동안 울지는 않아요. 또 아무리 길게 운다고 해도 어, 심하더라도 몇 년간 어, 울면서 우울한 시간이 끝나고 나면 눈물을 그칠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살게 되겠죠. 이 우울증이 어, 많이 우는 사람을 우울증이다라고 단순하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울증은 어, 이 눈물을 흘리고 슬퍼하는 것보다 오히려 무기력함, 그 다음에 무가치함, 공허함 이런 것들이 오히려 주요 증상입니다. 어, 그래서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리고 어, 의욕도 없고 죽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고, 또 예전에는 다 어, 바깥의 세상 탓이나 남 탓을 하던 사람이 어, 갑자기 우울이 심해지면서부터는 어, 내 자신을 탓하기 시작하죠. 어, 그런데 이렇게 우울증이나 우울함이 심하던 사람이 어, 갑자기 눈물이 많아지기 시작한다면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어, 이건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어, 눈물을 흘린다는 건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울기 시작했다는 거는 정신적으로 소화가 되기 시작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심각한 건 오히려 어, 슬픈 상황인데 울지 못하거나 또는 울 수 없는 사람입니다. 어, 이렇게 우는 것하고 어, 그 다음에 우울증과는 좀 개념이 다른 것 같아요. 겹치는 부분도 있지만. 어, 그래서 눈물은 정신적인 그 소화액이에요. 위액이에요. 정신적인. 그리고 정신적인 소화 효소입니다. 그래서 울어야 치유가 되거든요. 어, 그래서 운다고 부끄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울증이 있어서 음, 밤마다 집에 가서 혼자 우시는 분들이 음, 꽤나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 분들이 우는 거는 언젠가는 그칠 수 있어요. 어, 지금 치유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좋은 날이 분명히 찾아올 겁니다. 어, 그래서 그냥 무기력하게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오히려 어, 이 삶이 너무 힘들어서 어, 대성통곡하고 울거나 눈물을 어, 많이 흘리는 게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건강해지는 길이에요. 어, 운다는 거는 어떤 걸 의미할까요? 어, 운다는 건 어, 한마디로 애도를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애도란 뭘까요? 애도는 어, 이제는 떠나간 그 대상의 짐을 내가 대신 짊어지겠다는 거예요. 어, 자, 그런데 아주 중요한 걸 제가 어, 설명드리자면, 애도는 비단 어, 사람이 죽었을 때나 어, 이별했을 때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오래 다니던 학교나 뭐 회사나 어, 이런 것들을 떠날 때 아쉬움이 생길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애도예요. 그리고 어, 한국에 살다가 외국으로 이민 갔을 때 한국을 그리워하는 거, 어, 그리고 또 아끼던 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내가 오래 타고 아끼던 내 자동차를 중고차로 팔 때 드는 그런 묘한 감정들 등등, 어, 우리의 이 일상의 모든 어, 이별의 과정이 애도의 과정입니다. 어, 즉 생물이건 무생물이건 여기서 핵심은 어, 내가 거기에 사랑하는 에너지, 사랑 에너지를 쏟았다면 그거는 애도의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어머니가 시장에서 평생 동안 어, 야채 장사를 하시던 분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행도 한번 못 가고 맨날 일만 하시고 쉬는 날도 없이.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어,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그 자식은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당연히 우울하겠죠. 그리고 당연히 미안하고 속상할 겁니다. 그런데 이 애도의 기간이 끝나고 나면 어, 이 자식들은 어떻게 될까요? 어, 이 아들은, 엄마를 떠나보니 이 아들은 나만을 위해 살던 사람이었는데 나와 어머니 둘을 위해서 어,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머니가 못다한 삶까지 내가 다 끌어안겠다는 어, 각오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애도는 어, 이 죽은 사람이, 떠나간 사람이 살던 이 세상을 어, 나의 세상과 통합하는 그 과정이에요. 즉, 어, 사랑하던 그 대상이 경험했던 그 세계를 어, 내가 전부 짊어지겠다는 그런 야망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야채 어, 장사를 하시던 어머니를 어, 한 번도 뵈러 간 적도 없고 먹고 살기 바빠서 살던 아들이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어, 그 유품을 정리를 하면서 엄마의 삶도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내 삶만 있던 아들이 어머니의 삶을 어, 무의식에 통합하는 그 과정에서 얼마나 큰 괴로움이 따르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애도를 극복하지 못하면 우울증에 빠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우울증은 어, 애도의 과정에서 어, 정체기에 걸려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애도는 한 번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어, 사는 내내 이런 짜잘한 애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전에, 어, 이전에 살면서 애도를 극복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그 이후의 애도 과정들이 또 계속 생기게 되면 어, 이 충격들이 점차적으로 누적이 되고 또 우울증이 될 가능성이 있겠죠. 아, 그리고 또 애도는 또 다른 의미도 있습니다. 어, 사랑하던 사람의 그 사랑하던 대상의 반대 측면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학창시절에 누구든지 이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어, 부모님이 미울 때가 있죠. 청소년기, 사춘기 때는. 그래서 무섭기만 하고 정말 싫었던 그 부모님. 그런데 어느 날 그 부모님의 초라한 뒷모습이 보이는 날이 있을 겁니다. 그 당당하던 정면의 모습과는 달리 어, 그의 반대 측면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유난히도 처진 어깨, 그리고 작은 키, 그리고 초라하게 걷는 그 걸음걸이, 어, 이 모든 것들이 어, 부모님의 그 무섭기만 하던 그 얼굴에 가려져서 우리가 어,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들이거든요. 그의 반대 측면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초라한 부모님의 뒷모습을 봤다면, 음, 그 마음 때문에 묘한 기분이 들었다면 여러분은 어, 성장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늦게 오는 사람도 있어요. 세월 가는 줄도 모르고 아둥바둥 살다가 어느 날 아버지가 그리고 또 어머니가 너무도 늙어 보이고 힘이 없는 그 모습을 봤을 때 어, 그런 경우 있잖아요. 치과에 가서 어, 임플란트를 좀 해야겠다라든지 아니면 어, 무릎에 연골이 다 닳아서 무릎 수술을 한다고 했을 때 어, 등등 이렇게 어, 생각지도 못한 어머니 아버지의 약한 모습을 봤을 때 음, 우리는 그때 애도가 시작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부모님의 자리를 어, 내가 대신 어, 차지를 하고 그리고 어, 내 자식과 부모님을 이제는 내가 위에 서서 돌봐야 되는 위치에 갔기 때문이죠. 어, 내가 부모님 자리에 올라갔다는 거는 어, 이게 심리적으로 봤을 때는 어, 부모님을 죽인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그래서 부모님에 대한 애도가 일어나는 거죠. 어, 왕자가 이 왕의 자리를 계승한다는 거는 왕과 왕후의 그 삶을 통합시키는 과정, 그러니까 애도가 뒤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애도의 과정에서 어, 정체가 있으면, 정체기가 따라오면 우울로 인한 무기력이 찾아오지만 어, 우리는 또 어, 울면서 그 과정을 소화하고 성장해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도는 한편으로 봤을 때 어, 융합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통합이자 융합이거든요. 그래서 애도는 진정한 사랑의 그 완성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우리는 애도를 통해서 어, 그 부모님의 세상을 통합해 나아가잖아요. 이게 바로 정신적인 융합이고 또 하나됨이죠. 그래서 이후에 융합이 끝나고 나면 어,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돼서 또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시 사랑하는 누군가를 만나고 또 우리의 사랑 에너지인 리비도를 어, 나눠주면서 또 분열을 하겠죠. 나의, 내가 백의 리비도를 가지고 있다가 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어, 최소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나눠주잖아요. 그런 면에서 분열이겠죠, 그것은. 그래서 융합과 분열의 어, 끊임없는 이 순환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또 나이가 들고 또 언젠가는 죽습니다. 어, 이것이 바로 인간의 운명이자 불교에서 말하는 어, 윤회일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애도는 떠나간 사람, 즉 사랑 대상의 어, 짐을 내가 대신 어, 짊어지는 과정이다. 그리고 두 번째, 애도 과정에서 나타나는 눈물은 어, 정신적인 소화액과도 같다. 울면서 통합되고 성장한다. 그리고 세 번째, 어, 눈물이 멈추는 날 반드시 거듭나고 또 부활하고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있다. 그리고 네 번째, 어, 인정할 수밖에 없는, 어, 우리는 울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고 또 죽을 수밖에 없는, 어, 생명이 한정되어 있는 그런 동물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도와 우울이 이렇게 평생 순환적으로 계속되는 게 우리의 삶의 과업이기 때문에, 어, 이런 애도의 과정이 생길 때마다, 어, 잘 대처해서, 음, 애도의 과정을 잘 극복해 나아가고 또 세상 밖으로 나와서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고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어, 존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삶의 과정으로 생각하시고, 어, 지금은 비록 슬프고 또 눈물도 나고, 어, 무기력하고 힘들지만 어, 또 한편으로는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그 희망을 가지고 어, 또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버텨내야 될 것 같습니다. 버티다 보면 언젠가는 행복한 날이 분명히 찾아옵니다. 어, 그것을 믿고 어, 한 걸음 한 걸음 어, 나아가는 그런 어, 하루하루를 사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